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행복한 동행 대표 변호사 노종환입니다. 먼저 노박사의 중대재해연구소 채널을 방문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중대재해 수사 대응 전략이란 제목으로 중대재해가 발생한 경우 어떻게 하면 수사에 잘 대응할 수 있을지를 주제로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 강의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하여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전에 우리나라 중대재해처벌법이 어떤 입법 과정을 거쳐서 제정되었는지, 졸속 입법은 아닌지, 도대체 어떤 법을 도입하였길래 이렇게도 말도 많고 탈도 많은지, 그리고 제대로 도입하기는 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는 순서를 갖겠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은 당시 여당이던 민주당이 코로나 정국에서 대승을 거둔 직후인, 그러니까 이십일 대 국회가 임기 시작된 한 달쯤이 지난 쯤인 이천이십 년 유월경에 정의당 강은미 의원 등 열네 분의 의원께서 최초로 입법 발의를 하였습니다. 그 후에 민주당의 박주민 의원님, 이탄희 의원님, 박범계 의원님과 같은 분들이 대표 발의해서 총 다섯 개 법률안이 계류되었습니다. 그리고 법사위 심사를 거쳐서 다섯 개 법률안을 한 개 법률안으로 어, 통합하고 이것을 본회의에 부의, 부의한 후에 통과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보시죠. 법안 소위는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사일부터 이천이십 년 일월 칠일까지 연말 연시 와중에 딱 여섯 번 개최되고 통과되었습니다. 당시에 법사위 전문위원마저도 제출한 보고서에 의하면 과잉입법이 우려된다, 불확정 개념으로 명확성의 원칙이 위배된다, 책임주의 위반된다, 기업활동 위축이 우려된다, 형벌체계상 균형을 잃었다 등등등 부정적인 내용이 많았습니다. 또한 당시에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은 이렇게 발언하기도 했습니다. 이 법을 위반하면 징역 일 년부터 삼십 년까지 유기징역이 선고되는 대한민국 법체계에 있어서 과실치상죄에 대해 유례가 없는 법이다. 이렇게 말씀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중대재해처벌법에 대해서 또 놓치고 있는 게 하나 있습니다. 오 년 내에 재범을 할 때는 특별가중처벌 규정도 도입됐습니다. 이 경우에는 상하한이 모두 가중되어서 징역 일 년 유월 이상 사십오 년 이하의 유기징역에 선고될 수 있습니다. 정말 무시무시한 법률입니다. 누범 가중에 대해서는 추후에 다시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시 중대재해처벌법 제정 당시 영국의 법인과실치사법이라는 법률을 도입해야 한다는 노동계 입장이 대폭 반영되었습니다. 영국의 과실치사법은 중대재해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너무너무 훌륭한 법이다. 그래서 당연히 도입해야 된다. 이런 논리였습니다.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영국의 과실치사법은, 법인과실치사법은 대형 재해를 대응하는 목적으로 제정되었지만 실제로는 중소기업의 단일 사망 사건 등 소규모 재해에만 적용되었고 그 건수도 연평균 두 건을 기소하는 데 그치는 실패한 법률로 평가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법률만 도입하면 중대재해가 획기적으로 줄 것처럼 주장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영국의 중대재해 사망자 수는 음, 실제로도 우리나라에 비하여 크게 낮습니다. 그런데 영국의 안전보건청의 니콜라스 릭비라는 수석 감독관을 직접 찾아와서 인터뷰한 바에 의하면 기술 발달, 생활 수준 향상, 안전의식, 산재 예방, 행정 시스템의 선진성 등 다양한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다라고 인터뷰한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진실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이 영국법을 도입할 때 그대로 도입되었을까요? 이것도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영국은 법인만 처벌하고 그것도 벌금형으로만 처벌합니다. 그리고 사망재해 한정을 해서 처벌하는 등 기업의 이익을 제한하는 데 초점을 둔 법률인 반면에 우리나라는 법인에게 벌금형을 부과하는 외에 대표자에게 징역형을 처벌하고 그리고 사망재해 외에도 부상재해, 질병재해까지도 광범위하게 넓게 처벌하는 그런 시스템을 갖춰서 기업인의 개인적인 처벌 강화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중대재해를 줄이고자 하는 입법 목적과 의원님들의 충심은 이해됩니다만 처벌만을 강조하는 방향으로 도입된 것은 매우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입법 과정을 알면 알수록 재미가 있으시지요? 아, 여러분, 오늘 두 번째 강의를 마치고 더 재미있는 세 번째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노박사의 중대재해연구소의 노정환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